안녕하세요. 저희는 김소영과 이제 곽준아와 오늘은 팝잇을 할 거예요.
곽예아입니다.
이게 동생 거 공룡이고요. 이거 제 건데 어몽어스랑 오리예요. 어몽어스는 잘 보이던데 오리 같은 거는 사는 사람이 별로 없고 사실 구하기도 어렵더라고요. 오리는 막 길 가다가 얻기도 어려워가지고 겨우 샀습니다.
심지어 근데 어몽어스가 좋은 이유는 이거 누르는 부분이 많아요.
오리는. 네.
제가 세보니까 29개나 있더라고요.
자 일단 봅시다.
우와.
자.
얘네들은 20개인데.
자 일단 소리부터. 소리 어떤 게 제일 큰지부터 볼게요. 다음은 주황색. 다음은 노란색.
오, ASMR이에요.
다음은 파란색. 어 얘는 보라색이 없네요. 공룡은.
초록색이 있습니다, 대신에.
네, 보라색이 있고요. 초록색이 없어요. 얘네들은. 여기 근데 얘는 있네요. 근데 얘는 초록색이 없어요. 자 그럼 이제 여러 개씩 넣어, 넣어봅시다. 여러 개씩 누르면 이런, 식- 이런 식으로 소리가. 자 먼저 두 개, 세 개, 다시 두 개, 그 다음에 네 개, 한 개, 다섯 개.
근데 이 친구는 여기 가운데 노란색 부분이 뭔가 좀 누르기 어렵게 생성돼 있어요. 이렇게 눌러야 돼요. 그래서 그러다가 이렇게 하나가 안 눌러지는 경우가 많아요.
자, 다시 해볼게요. 여기 다섯 개를 한꺼번에 눌러볼게요.
그래서
이렇게
우와.
얘도 다섯 개가 있습니다.
네 개, 세 개, 세 개, 세 개, 두 개.
다섯 개, 세 개, 네 개,
발로도 누를 수 있습니다.
두 개, 네 개, 두 개.
카나나문이 채널 보니까 이렇게도 하더라고요.
아, 발로. 기분이 어때요? 설명 좀 해주세요.
재미, 재밌고요. 스트레스 해소에 아주 도움이 돼요.
어.
근데 진짜 발로도, 발, 하나나무님 채널 보고 발로 하, 하는,
엄마,
저는 촬영 기사인데요.
발로 하는 유형들이 있었는데, 발로 하는
감독님.
감독 김소영님,
유형이 진짜로 발로
네.
저 나중에 학원에서 마켓데이 하는데 그때 푸시팝 하나 더 받아올게요.
될 줄 몰랐네요.
아, 네, 알겠습니다. 이건 저희가 구입한 거예요. 동대문 상가에서 구입했습니다.
네, 동대문 상가인데,
2,000원에
얘가 되게 단종이더라고요. 단종인데 유튜브 같은 데 보면 찾아볼 수가 없는 없더라고요. 그러면은 얘는 가진 사람도 별로 없고 얻기가 되게 힘들다고 볼 수 있죠.
얘는 요즘 아주 유행하는 게임 중 캐릭터예요. impostor로 할 수 있고 크루원으로도 할 수
아 근데 지금 다 뒤집혀가지고 이걸 다시 이렇게 할게요. 근데 반대쪽에서는 아예 소리가 안 나요.
음.
음.
근데 또 오리는 특이하게 여기 앞면이죠.
앞면인데 뒷면에서도 네.
야, 소리가 엄청 잘 나네요.
앞면 말고 뒷면에서도
오리만 특별하게 뒷면에서도 소리가 나요.
오. 네.
이 친구는 언제나 스트레스 해소가 가능해요. 뒤로 누를 때, 앞으로 누를 때도.
네.
음.
팝이 짜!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
잠깐! 잠깐 잠깐 잠깐!
잠깐!
지금 너무 심심하니까 숨바꼭질 하나 덤으로 찍을까요?
아니요, 이만 끊을게요. 여러분.
잠깐! 가오나시가 말한다.
저 스트레스 좀 받게 해주세요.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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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네, 이제
저
뭐라고 말하는 거지?
끊겠습니다.
잠깐만요. 저 스트레스 받은 다음에 팝이
쿠키 영상 있다고? 쿠키 영상 있어요!
자, 일단 저한테 스트레스 받게 해주세요.
숙제하세요.
쿠키! 스트레스 해소에 아주 도움이 되네요. 헤 오케이. 여기 오늘 영상 여기까지.
네.
쿠키 영상!
무엇입니까?
말 그대로 진짜 골드코트란
내 소개해야죠. 어떤 날에 샀던 골드 커트란.
11만원 장난감입니다. 11만원.
그리고 맥시머스 V도 있는데 그 친구는
11만원 사기 장난감.
이거 무려 10주년 기념 한정판입니다.
얘보다
네, 한정판이라서 지금 못 쓸걸요?
또봇 10주년 기념 한정판 골드 코트란입니다.
한정판 골드코트란이에요. 11만원.
네. 네, 여러분 잘 보셨죠? 네, 이만 안녕.
네. 맥시머스 V도 있는데 그거는 다음 영상에 소재로 쓸게요.